흠. 탑 다리우스네.
음.
안 되겠다. 패야겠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야, 다리우스 좋아, 좋아. 주문력 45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와, 진 겁나 세네.
어? 다리우스 없는데?
러샷.
그냥 전멸 없어?
있어. 나 안 썼어.
쓰지 그냥. 나 밑에 있었는데.
굳이.
왜 너 죽겠는데.
어, 아파. 한 번 더 오는 건가? 어, 맞네.
갈게.
렌가 새끼 미쳤어.
다리 어딨어? 다리 어딨어?
다리 여기 어딘가 있을걸? 개피야?
집 갔나 본데?
보라색만 났어.
금방 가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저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반샷.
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봤냐, 윤선아?
음.
나의 솔키를 봤냐고.
아, 다리우스 이렇게?
아, 경증. 아, 서럽다.
다리 잘해?
더럽게 못해.
근데 렌카가 좀 잘하는 것 같거든?
어, 뭐야, 왜 텔이 끊겨?
누구?
다리우스 텔 타다가 텔 끊었어. 뭐지?
나 제가 이쪽에 렌카 있거든?
아, 집 갔어.
반샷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미드가 힘드네. 빵대 여기.
본 것 같은데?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본다고.
반샷.
오, 곧 터뜨리네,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어?
어?
오, 나이스!
<laughs>
리신짱.
어, 내 렌가가.
랭가가 널 노리고 있다. 아, 죽었다. 레드, 레드.
와, 망했다. 아, 이거 망한 것 같은데.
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꺼져, 씨.
어디 보자.
금방 가요. 맞다. 보라색 만났어.
아, 아, 위험, 위험, 위험. 아, 거의 다 왔어요. 거의 다 왔어요. 오케이.
어지러워. 땡땡이 발로
엄마야, 뭐야, 이거. 아, 망했다. 살려주세요.
<laughs> 와, 랭가짱! 오, 살려주세요! 오.
나이스 샷! 아, 지금 개멋있어.
어,
아, 랭가 왜 안 가는 거야?
응?
랭가가 안 가.
괜찮아.
계속 있어. 너야 괜찮겠지.
금방 가요.
후후. 땡겨서 먹어갈게.
어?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가오가 안 살잖아. 팀원들 라인을 밀어야.
오케이.
아이고, 지금 죽겠다. 아이고.
어지러워.
잡아, 아, 저기서 못 잡겠다.
응.
만화가 없어.
네.
렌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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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렌가.
어우씨, 뒤지겠네.
오, 렌가 진짜 미쳤다.
아, 까비.
나비.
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렌가 조심.
오케이. 가야지.
맞다!
아, 조이 깝치네. 잡아버릴까? 잡아버려.
아, 나이스.
오케이.
렌가.
어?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재호야, 할만하냐? 네.
다리우스랑은 할 만한데, 이제 렌가가 어디서,
렌가 아마, 아, 어딘지 모르겠네.
어우,
렌가 근처, 봇 근처, 봇 근처.
어, 네.
봇 삼거리 노 와드.
어, 네. 어, 가볼까?
나이스.
와우.
아,
한 대, 한 대. 나이스.
잘한다. 빵태 올 것 같은데? 빵태, 빵태, 빵.
빵태 궁 쓰겠다. 아, 잠깐, 잠깐. 해머시, 아, 잠깐만. 뒤져, 그냥.
어, 저거 아깝는데.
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.
렌가 어디지?
빵태 위로 올라갔어.
어, 네. 여기, 빵태. 아, 집 갔나 보구나.
얘들은 정말 어지러워.
저 빵태 내려가요.
아, 망했다. 죽어, 그냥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라떼다. 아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았다! 나이스!
나이스.
아, 렌가가 너무 괴롭히는데?
아, 인가 너무 잘 너 텔 없지?
음.
아, 먹는다, 라인.
아이고, 아, 까비.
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.
아, 다리우스 못하는데.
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...
지금 못 갔어, 재호야.
근데 못 따, 어차피.
아, 빠지지, 빠지지.
나 간다.
어우, 이슬! 참견하긴.
어, 랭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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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호야, 랭가, 랭가, 랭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우!
아,
오졌다. 야, 빵태, 빵태, 재호야, 빵태.
쟤는, 오, 쟤는 뭔데?
빨리, 빨리 도망가. <laughs> 빨리 도망가. 아, 뭐하냐.
아니, 은신 되려고 했는데 은신으로 봤어. 와드를 해가지고.
그냥 째야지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본순이 그냥 끝났네.
파괴했습니다.
너무 잘하는데?
죽어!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.
아, 아깝다.
아, 이게 죽네.
할 수 있었네. 아깝다.
<clears throat>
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재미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갈게요.
아, 까비.
아, 이게 안 맞네.
어우, 이슬!
으, 깜짝이야.
헐.
와.
와우.
어? 나이스.
나이스. 아우. 나이스.
으아.
됐다. 어, nice, nice, nice.
야.
어지러워.
아, 욕먹었네.
가자.
이걸로 갈까요?
Nice.
이야, 나이스.
Nice, nice.
어지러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, <laughs> 왜 저래, 이제 나한테.
<laughs>
아,
아, 재용. 팀워하면 안 되겠는데?
아, 고통스러워요.
<laughs>
내게 어시를 줘!
어씨, 못 막, 얘, 저 죽은 거 아니야?
아, 버섯, 버섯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왜 저럴까, 저는 또.
훨씬 더 잘 보인다고. 도망가!
한테 위야.
어우, 이슬!
어, 조이 진짜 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시고.
나이스.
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,
와, <laughs> 너무 세다.
믿고 싸워, 믿고 싸워, 믿고 싸워. 나이스. 맞아요. 게이드.
오, 오, 오. 나이스, 나이스.
아,
금방 가요. 맞다! 보라색 만났어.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이건 그냥 진을 지키는 거로 가야겠네.
아,
렌가?
와.
저 사람 어디서 본 것 같은데.
오, 나이스. 와!
오, 빡! W!
야, W.
렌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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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렌가. 렌가 여기 있어요.
W.
나이스.
본밀자, 본밀자. 여기에 빵태 궁 쓰고 올 수도 있겠다.
네. 어, 빵대 올 것 같은데?
와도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근데 렌가도 있어. 아, 한 방.
아, 렌가까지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.
고고고고.
일단 본 밀어. 본 미는 거 좋을 것 같아. 나이스.
빵태 여기. 아, 잘못 박았다.
맞다! 보라색 만났어.
나 미안.
와.
안 돼, 안 돼.
다리우스.
다리 살. 재원아, 탑 끝까지 밀어, 탑 끝까지 밀어.
오, 다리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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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우스.
탑 끝까지 밀어.
금방 가요.
야, 요거 낚시 성공할까요, 과연?
또 와!
나이스! 당구 오졌고.
나이스 샷.
다리, 다리, 다리.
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
어, 피, 피, 피. <laughs> 나이스.
최선을 다해서 살렸어. 나이스. 대신 나이스.
아, 안 돼.
정말 눈물이 흐른다.
아, 까비. 와, 나이스.
우후!
리신 개멋있어.
아, 왜?
아, 이제 죽었다. 살려줄까? 아, 안되네.
과연, 과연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아, 솔직히 나 살 수 있어.
<laughs>
솔직히 나 살 수 있어. 아, 오케이, 살았어.
나이스.
덤벼, 이씨. 미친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. 아, 망했다. 아! 아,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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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역관광, 역관광. 오케이, 역관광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좋아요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안녕히
<laughs>
아!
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잘 가시고.
나 왜 자꾸 괴롭히는 거야?
제가 다 같이 갔네.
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아, 타워는 밀고 있는데 멘탈이 부서질 것 같아.
<laughs>
아, 이게 뭐야. 타워가 내 멘탈을 교환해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한테 미드였는데.
빵태 여기 있어요.
어, 렌가, 렌가.
렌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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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렌가.
응. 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어.
아, 나이스.
아, 지금 너무 세다.
아, 조이 계약하네.
다리우스, 뭐야.
<laughs>
조이 무서울 게 없네.
야, 다리우스 집 갔어?
음.
엄마야, 아프다. 아야.
와, 뚝배기 보소.
자.
나이스. 제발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진이 21kill이네.
20. <laughs>
1kill이다.
어,
늘었다.
진 혼자 다 하는데, 게임을? 아, 까비.
와, 그 와중에 죽이네.
와, 조이도 잡았어.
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아, 난 또 죽어! 아, 진짜. 왜 이러는 거야, 나한테. 뭐야, 얘? 나 왜 이렇게 세?
트롤이네.
뭐야? 나 왜 세?
와. 왜 쌤? 님 왜 쌤?
이리 와.
이거,
이리 와. 이리 와.
까비. 아, 사라졌다.
아,
아, 어?
야, 씨, 진이 옷이 터뜨렸네, 그냥.
허무하다.
아, 봇게리네.
다시는 팀워하면 안 되겠다. <laughs>
<laughs>
그냥 계속 고통받는 거 해야겠다. 그냥 단단한 거. <laughs> 아, 괜히 나졌네. 아. 막판에 아니면 한